지금 제가 있는 지역은 아레오파고스입니다. 아레오파고스는 전쟁의 신 아레스와 지혜의 여신 아테네가 충돌한 장소로 유명한 곳입니다. 이 지역은 그리스 전쟁과 전략에 큰 역할을 한 지역이었고요. 아테네에서 가장 유서 깊은 법정이었습니다. 오늘날의 아테네의 최고 법정 이름도 아레오파고스입니다. 아테네의 그리스 신화와 여러 신들을 경배하는 문화 속에서 바울은 아레오파고스에서 아테네 철학자들과 여기 아테네 시민들에게 하나님의 존재와 예수 그리스도의 중요성을 전했습니다. 요컨대 바울의 아테네 설교는 이 그리스 신화와 많은 신들을 섬기는 이 문화 가운데서 유일한 한 분이신 하나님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그리스 신화와 철학적인 관점에 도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는 기독교 복음을 중점적으로 이곳에서 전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 바울을 어떻게 표현했나요? 글은 굉장히 잘 쓰지만 말은 잘하지 못한다라고 표현되어 있죠. 그래서 논쟁에서 지기도 하고 자주 희롱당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아테네 사람들은 바울의 이야기를 굉장히 흥미로워했지만 항상 논쟁을 했대요. 죽은 자가 살아나? 부활? 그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비난했다고 합니다. 바울은 이곳에서 신발의 먼지를 떨어버리고 고린도로 떠나게 됩니다. 근데 이 바울이 떠난 아테네에 하나님의 복음이 심어졌어요. 조용히 바울의 복음을 청취하던 아레오파고스의 관원 디오누시오 그리고 다말이라는 여자가 바울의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에 대한 사마리아 여인의 갈망처럼 목마름이 생긴 겁니다. 그들에게 믿음이 생기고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됩니다. 기독교 역사가 에세비우스에 의하면 믿음이 생긴 아레오파고스 관원 디오누시오는 훗날 아테네의 2대 주교가 됩니다.